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집에 온 제품은 아티스트리 스튜디오 스킨 제품입니다. 이번에 본사에서 제품을 총 네 개 제공을 받았어요. 쇼핑백에서 꺼내는 마음이 얼마나 행복하던지 몰랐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제품 제공받았고요. 자, 첫 번째 제품은 프레셔스 토너 제품이에요. 안에 초록색 저 앰플이 마구마구 흔들면 앰플이 깨지면서 유효 성분을 얼굴에 바를 수 있고요. 하이드레디 셀 앰플, 요 안에 있는 알갱이가 어? 개구리 알갱이 같아요. 그린유스 셀 앰플, 요것도 안에 앰플 안에 있는 게 청포도 알갱이 같죠? 자, 비타풀 캡슐 크림, 요 크림까지 해서 총 네 가지 제품, 스킨케어 네 가지 제품 제공받았고요. 프레셔스 토너 제품이요. 얘는 마개에 있어서 마개 빼주시고요. 그리고 뚜껑을 닫고 마구마구 흔들어 주시면 얘네가 이렇게 아주 자잘자잘하게 깨집니다. 그래서 화장솜에 소량 덜어서, 아니죠, 듬뿍 덜어서 네, 피부결을 한번 정돈해 주시고요. 한번 얼굴에 또 바르면 너무 좋더라고요. 자, 하이드레디 셀 앰플이에요. 얘는 아주 촉촉하고 광채 가득한 앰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요건 그린유스 셀 앰플이에요. 그린유스 셀 앰플은 탄력 수분이거든요. 근데 앵글에서 나가가지고 제대로 안 보이지만 굉장히 촉촉합니다. 자, 그리고 비타풀 캡슐 크림이에요. 저는 이게 제형이 참 신기했는데요. 안에 비타민 앰플들이 이렇게 촉촉톡톡톡 터지게끔 알갱이가 들어있어요. 정말 신기하죠. 저 안에 비타민들이 정말 많이 들어있답니다. 저렇게 마사지 해주듯이 비비면 알갱이에 있는 비타민들이 차르르르르 내 피부에 쏟아져 내려요. 자, 네 가지 제품 잘 보셨죠? 이제는 제가 산 내돈내산 리뷰예요. 이번 프로모션은 미니 세 제품, 그리고 파우치까지 주는 거였어요. 그래서 제가 앞전에 보여드렸던 네 가지 제품 포함 세 가지 제품이 더 있는데요. 제가 더 보여드릴게요. 제가 가장 가장 기대하고 있는 게 엑토힐 시카 에스오에스오 밤이에요. 잘 안 되네요. 꼭 에스오에스오가 되죠? 에스오에스라고 해야 되는데 <laughs> 그 시카 밤이라서 진정되는 밤 타입의 아주 쫀득쫀득한 크림이고요. 제가 가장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보실 거는 디톡시파잉 클렌징 밤. 얘 참 신기해요. 이 클렌징 두 제품은 제형이 너무 재밌어서 제가 욕실에서 찍어봤어요. 요렇게 덜어가지고 손에 덜어서 온기가 묻으면 갑자기 기름으로 변하죠? 너무 신기해요. 그래서 일 차 클렌저로 기름을 화장품의 유분 그리고 내 피지 이런 것들을 기름으로 닦아주는 거잖아요. 일 차 클렌저가. 그래서 쟤를 저렇게 마사지를 해주는 거예요. 얼굴에. 화장을 지운 다음에 휴지나 이런 거 사용하지 않고 그냥 물세안으로도 뽀득뽀득하게 닦인답니다. 그래서 화장을 별로 안 한 날에는 요 클렌징 밤 하나로 세안이 가능할 것 같아요. 두 번째 보실 거는 enzyme 파우더 제품이에요. 너무 재밌게 가루 형태로 되어 있어요. 예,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나오죠? <laughs> 깜짝 놀랐죠? 여러분, 이렇게 많은 양까지 필요 없습니다. 너무 아까웠어요. 소량만 사용하시길 바라요. 갑자기 확 하고 나오기 때문에 살살, 저처럼 과격하게 하지 마시고 살살 문을 예쁘게 열고 예쁘게 살살 덜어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물을 몇 방울 떨어뜨린 다음에 거품을 내주시면 충분히 충분히 세안이 돼요. 이 안에 묵은 각질 제거에 탁월한 두 가지 enzyme 성분이 들어있대요. 그래서 각질 제거까지 되는 이 클렌징은 사실 데일리로 사용하면 좀 예민하지 않을까 했는데 제가 오늘 사용해본 결과 굉장히 부드럽고, 제가 요새 굉장히 예민한 피부거든요. 하지만 정말 괜찮았어요. 데일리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깨끗하게 세안이 됐죠? 제 손이 깨끗해졌지만 얼굴도 깨끗해진답니다, 여러분. 이렇게 제품 아티스트리 스튜디오 스킨 제품 보셨는데요. 이 제품 프로모션으로 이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신제품으로 나오는 거 너무 기대되고요. 신제품으로 나오는 제품 굉장히 저렴이템으로 나왔어요. 여러분들도 꼭 이용해 보시길 바랄게요. 안녕! 이렇게 여러분들도 꼭 사용해 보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도 꼭 발라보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도 꼭 뭐라고 하지?